반갑습니다. 아리엘 노콤입니다. 전세계의 모든 카오디오 스피커들은 가격에 관계없이 차량에 장착이 되어야 하는 install 과정을 거쳐야지 제대로 준비가 된 반제품입니다. 포장 박스를 벗기고 전원 선과 그리고 스피커 선을 연결하면 바로 소리를 낼 준비가 된 홈오디오와는 출발점부터가 다르죠. 각각의 카오디오 installer마다 온갖 종류의 install 기법들이 다양하게 있지만 그 근본을 가로지르는 한 가지 큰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스피커는 견고하게 고정이 되어야 한다는 점이죠. 스피커를 견고하게 고정하는 법에 반드시 필요한 부자재가 하나 있습니다. 스페이서 마운트라고 부르는, 흔히 우리는 스피커 아대라고 부르죠. 스피커 아대는 모든 스피커에 해당이 되지만 특히 저역을 담당하는 스피커에는 스페이서 마운트의 견고함과 내구성이 더욱 많이 중요합니다. 저역 스피커들은 움직이는 에너지가 크고 진동이 크기 때문에 제대로 견고하게 고정되지 않으면 음질에서 상당한 손해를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전부터 installer들은 아주 단단하고 견고한 스페이서 마운트를 만드는데 그리고 찾아내는데 굉장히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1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스페이서 마운트를 만드는데 가장 많이 선호하던 재료는 MDF라는 합성목입니다. MDF는 가공이 쉽고 저렴한 데다가 기계로 찍어내서 만들기 때문에 재료 균일도가 굉장히 우수하죠. 여전히 MDF는 스피커 인클로저를 만드는 데는 굉장히 좋은 소재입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죠. 습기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차량의 도어에 장착을 하고 한두 해가 지나서 도어 패널을 뜯어보면 물에 퉁퉁 불어서 다 망가진 스페이서를 보는 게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에 대한 단점을 보완하는 방법을 찾았겠죠. 그게 한 10여 년 전부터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자작합판입니다. 고가인데다가 가공도 쉽지 않지만 굉장히 단단하고 동일 두께 대비 아주 훌륭한 강성을 가지고 있어서 여전히 많이 사용하는 카오디오 부자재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자작도 습기에 약하다는 단점을 피할 수는 없죠. 그래서 카오디오 부자재를 고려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고민을 합니다. 습기에도 강하고 내구성도 좋은 소재로 합성수지, 우리가 얘기하는 플라스틱은 굉장히 좋은 소재입니다. 그래 단점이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출 과정이 필요하고 사출에 필요한 금형을 만들어야 되는데 금형 만드는 비용이 만만치가 않죠. 제가 계속 부자재라고 얘기하는 게 이게 메인은 아니잖아요. 메인은 아니라서 저렴한 가격에 공급을 해야 되는데 금형도 만들고 금형을 만들어도 수량이 얼마 나가지 않는다면 비용 타산 수지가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아주 저렴한 중국에서 아니면 다 어떤 국가에서 대량으로 싸게 표준화시켜서 맞든 안 맞든 관계없이 견고하든 아니든 관계없이 대량으로 찍어내는 것들은 여전히 있습니다만 그 효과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내구성은 좋지만 견고하지 못해서 스크류 한두 개를 박으면 망가진다거나 아니면 정확하게 들여맞지 않아서 대충 끼워 맞추는 그런 형식이 되었습니다. 사출금형이 필요하기 때문에 스피커 모양이 조금만 달라지거나 차량 종류가 달라지면 또 다른 금형을 맞춰야 되는, 그래서 비용을 또 들여야 하는 그런 단점 때문에 범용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을 만들 수는 있지만 전용 제품들은 사실상 ABS 플라스틱으로 만들기는 불가능했습니다. 다른 대안이 필요한데 좋은 시절이 왔습니다. 3D 프린터라는 게 등장을 했습니다. 저희 아리엘에서도 벌써 10년 전부터 3D 프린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 당시만 해도 제약이 많았습니다. 최근까지도 마찬가지였어요. 느리고 그리고 프린터 자체가 너무 비싸고 사용할 수 있는 필라멘트의 종류도 굉장히 제약이 많았습니다. 가장 최근에 올해부터 저희가 테스트하고 있는 게 산업용 고속 3D 프린터인데 다양한 필라멘트도 쓸 수 있고 무엇보다도 독일의 오디오텍 피셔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그 제품과 동일한 제품, 그리고 기술적으로 사용하는 필라멘트에 대한 조언도 좀 많이 얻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런 제품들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단면도 여러 가지로 만들어보고 잘라보고, 이게 초창기 모델이고요. 많이 버렸던 제품들 중에 하나. 그리고 새로운 소재로 만들어낸 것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런 스페이서입니다. 이 제품도 불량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뭐한데 저는 기본적으로 installer다 보니까 굉장히 난해한 환경이나 조금 무지막지하게 install하는 것까지 고려해서 일부러 파손을 시켜봤어요. 정상적인 install이라면 이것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케이스도 있죠. 규격이 다른 피스라든가 아니면 over torque 같은 그런 사례들이죠. 일부러 망가뜨려도 봤습니다. 많이. 다양한 접합부에 강압적으로도 박아봤습니다. 이것도 실패한 것, 망가졌거든요. 스크류에 함몰되거나 파손되거나 그렇게 버린 게 굉장히 많습니다. 뭐 여기에 다 올려놓을 수 없을 만큼 많은데 가장 최근에 얼마 되지 않아서 저희 나름의 굉장히 좋은 솔루션을 찾았어요. 외형은 같지만 구조도 다르고 안에 충전량도 다르고 강성을 줄 수 있는 방법도 찾아서 나름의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욕심을 좀 부려봤죠. 지금 보시고 계시는 거는 현대기아 차종의 프론트 도어에 들어가는 스페이스 마운트인데, 그렇다면 아예 순정처럼 커넥터까지 매립을 시켜보자. 지금 커넥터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최종 단계 컨펌 바로 직전까지는 왔어요. over torque로 조여도 봤고 망치로 때려도 봤고 여러 군데에 억지로 장착도 해봤고 톱으로 썰어도 봤고 저희 기준으로는 최대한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가압 조건 테스트를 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대기아에는 그대로 잭만 꽂으면 맞을 수 있는 커넥터까지 매립을 해놨죠. 그렇지만 현대기아만 쓰라는 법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양한 커넥터들을 사용할 수 있는 유니버설 타입의 두 가지까지는 지금 완성을 해놨습니다. 물론 지금은 저희도 테스트 단계라서 현대기아 차종 하나만 가지고 테스트를 하고 있지만 구조가 바뀌진 않겠죠. 저희의 그동안의 노력들과 그리고 실패의 경험을 쌓아서 만든 충분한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차종에 맞는 모양을 바꾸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한테 공개할 수 있는 시점이 와서 미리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마도 오래지 않은 시간에 여러분들은 전통적인 목재, 그리고 비 오는 거 걱정해야 되고 스피커 부식되는 거 걱정해야 되는 그런 일상적인 걱정에서 굉장히 자유로울 수 있는 좋은 소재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아까 다양한 필라멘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스피커에서도 고급이 있고 표준 제품들이 있잖아요. 요거는 아직도 테스트 중인, 공개하지는 좀 그렇지만 카본 필라멘트로 만드는 스페이서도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견고하고 아주 보기에도 아름다운 항상성이 유지되는 그런 부자재를 아리엘을 통해서 곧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행복한 카오디오의 좋은 동반자가 되드리겠습니다. 아리엘 노꽁이었습니다.